응. 이거 어떻게 끄지? <laughs> 안녕. 안녕. 저희 제제가 미용했거든요? 제제야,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? 제제, 제제, 제제야. 너무 귀여워. 귀엽죠? 제제. 오늘은 스우파 예고편 봤어요. 봤어. 원픽이 너무... 원픽? <laughs> 좋아하는 사람 너무 많아요, 저는. 칼바람 하냐고요? 칼바람 하죠? 별로 안 좋아하지만. 곤니치와. 쿠라 뭐하지? 쿠라 이거 초대해볼까? 쿠라 아직 방송하고 있나? 요새 오늘 은비 언니랑 전화했는데 언니가 노제님이랑 아는 사이라고 오늘 샵에서 만났는데 제가 팬이라고 그랬다고 전해줬다고 은비 언니가 얘기해주더라고요. 역시 언니. 언니가 전해줘서 또 한 번 성덕 됐다고요. 헤이마마 춤춰주세요. 헤이마마 너무 어려워. 난 그냥 노제님이 추는 거 앞에서 보고 싶어.
노제 언니랑 어떻게 친해진 게 아니라 그냥 저 혼자 내적 친밀감을 느끼고 있어요. 쌩얼이냐고요? 쌩얼 아니에요. 눈썹도 그렸고 얼굴도 칠했고 입술도 발랐다고요? 예나가 춘 헤이마마 봤죠? 너무 잘하더라고요. 너무 잘해. 최예나 진짜 최고야. 이제 밥 먹으러 갈 건데 밥 먹기 전에 잠깐 들어왔습니다. 저는 갈비 먹을 거예요. 맛있겠죠? 이거 필터가 없는 게 낫나? 필터 없는 게 낫나? 있는 게 나은 것 같아. 있는 거 나은 것 같아. 잠시만요. 된 건가? 됐다. 또 언제 볼 수 있어요? 조만간 또 볼 수 있지 않을까요? 필터 없는 것도 예쁜데? 진짜요? 그런가? 히히. 댓글이 느려서 빨리빨리 말하고 싶은데 나도 빨리 읽고 싶은데 안 읽어져. 지금 어디서 하는 건? 집에서 라이브 방, 집이에요.
쿠라 방송 끝났나? 쿠라한테 방금 카톡 보냈는데 답장 왔는지 한 번만 확인하고 올게요. 걸려. 짜증나 짜증나. 사쿠 4939 요청 보내. 과연 그녀는 방금 카톡하고 있었거든요. 내 거 받아줬으면 좋겠다. 일단 초대를 보내보겠습니다. 3939장. 코에 점 원래 있었어요. 여기도 있다고요. 코에 점 있는 걸 설마 이제 안 거야? 너무한데? 아, 쿠라 안 되나 보다. 속상해. 미남이 맞아. 미남이 인스타 만든 거 봤어요. 여전히 귀엽던데. 애기야, 애기. 여러분, 이제 밥 먹으러 가볼게요. 바이바이. 노제님한테요? 에이, 어떻게 걸겠어요. 실례지. 부끄러워요. 수연이? 수연이 들어왔어? 수연? 뭐지? 수연이 보고 있다는 건가? 잘못 봤나? 느려가지고 이게 안 보인다. 여러분 갈게요. 안녕.